안녕하세요.
자, 이름
잘 왔어.
백운규입니다.
백운규.
백운규, 몇 살?
네. 92년 33살입니다.
뭐해?
지금 낮에는 휴대폰 매장 장하고 있고요. 저녁엔 술집 배달하고 있고 야간에 요구르트 배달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사네, 운규.
오케이.
좋아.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제가 한 2년 전에 저희 누나, 둘째 누나 친구한테 한 4억 정도 사기를 당해서 4억 정도 사기를 당해서
많이도 당했다.
고소를 했는데 거기서 판결 나온 게 제가 배상 신청한 금액 3억 5천이랑 이제 징역 7년 이렇게 해서 인정이 돼서 그렇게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제 항소를 한 거죠. 항소를 해가지고 이번에 항소 판결 나온 게 3억 5천의 배상에 대해서 각하를 한다. 신청 취소가 되고 애 아빠고 초범이다 해서 1년 이제 떨어져서 6년 이렇게 판결 나왔더라고요.
응.
근데 왜 배상은 왜 각하가 됐어?
그래서 제가 바로 전화를 해보니까 법원 쪽에 자세히 말씀 안 해주는데 판사님이 아무래도 항소한 금액이랑 제가 신청한 금액이 안 맞다고
6년이면 충분히 그 가치를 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실형이야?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배상 판결이 각하됐다는 게 좀 뭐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래서 답답해서 좀 알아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민사 쪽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저 집 빚도 갖고 있는 상태인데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됐어?
처음에 제가 택배하고 있는데 십몇 년 만에 연락이 온 거예요. 저희 누나 친구한테.
누나 친구가 남자야?
남자입니다.
남자.
그래서 뭐 편의점에서 이제 커피 마시면서 이제 얘기하다가 바로 이제 사업 같은 설명 같은 거 해주는 거죠. 중공업 같은데 예를 들어 뭐 이런데 뭐 볼트나 이런 소모품들을 납품하는 건데 수수료 15%에 3개월 뒤에 원금까지 회수할 수 있다. 조금 혹해서 그 자리에서 제가 이제 1,000만 원을 먼저 입금을 했죠.
야, 운규야. 택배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갑자기 와서 투자라는 것도 이상하지 않냐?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게, 안타까워서 하는 얘기야. 이미 지나간 일이지만. 십몇 년 만에 만난 사람을,
그러니까, 운규야.
어? 아무리 뭐 누나 친구 아니라 누나 친구 뭐 누나 남편이라고 그래도
그 좋은 사업을 왜 십몇 년 만에 너한테 오냐고.
지가 하지.
지가 하지.
야, 지가 빚을 내서라도 그 짓을 지가 하지 왜 너한테 투자를 받아? 어?
맞습니다.
그날 십몇 년 만에 만난 당일에 계약했다는 거 아니야?
그날만 6천만 원 줬습니다, 제가.
자, 그래서 첫날 뜯겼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4억까지 갔어?
네. 그 다음에 계속 만났죠. 계속 만나는 그 와중에 계속 저한테 견적서 보내고 만나서 회사 보여주고 공장 같이 가고 뭐 사업자 등록증부터 사무실 다 보여주고 사업한 사람들 다 뭐 한 번씩 만나게 해주고 그러다가 한 6개월 만에 거의 3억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3개월 만에 15% 주는 건 줬어?
작업을 쳤네.
3개월 동안 저 이자만 들어왔다 싶고 6개월 안으로는 몇 천만 정도 받긴 받았어요. 총해서 8,800 받았는데 그것도 조금 제가 좀 멍청했죠.
얼마 넣고 8,800을 받은 거야?
3억 거의 4억 가까이 될 때쯤에 8,800 받긴 받았어요. 그래서 계속 달라 했는데 제가 6개월쯤 돼까지 의심하기 시작했죠. 원금이 안 들어오니까. 그래가지고 한 8개월 만에 아 이거 좀 아니다. 그래서 엄청 세게 얘기하고 집에 찾아가고 하다가 1년쯤에 이제 피해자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단톡방에 초대를 해주는 거죠. 알고 보니까 저 말고도 뭐 1억, 2억.
그래서 8년 받은 거야.
몇 명?
어.
그 방에만 4명인데 제가 아는 제 지인 포함해서 아는 사람만 10명이에요.
아, 진짜.
제가 아는 사람만. 금액 한 20억 가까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 사는 거야.
그래서 알고 보니까 투자한 걸 다 자기 유흥이나 돌려막기 거기 쓰고 실제 투자 안 들어갔고.
그럼. 저기서 받은 거.
어디다가 내가 볼 때 20억 중에 얼마 숨겼을 거야. 어디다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어디다가 그거를 왜냐하면 그 짧은 시간 안에 뭐 유흥으로 다 20억 못 써. 지금 남은 건 얼마야? 돈을 못 받은 건.
지금 3억 한 2천 정도 될 거예요.
이자 빼고 3억 2천.
실제로는.
네 돈은 얼마 투자된 거고 빌린 건 얼마야?
제 것만 한 7천만 원에
네 돈은 7천?
그리고 지인들
나머지는 다 빌린 거야? 갚아야 될 돈은 얼마야?
지금 남은 게 한 1억 4천이죠.
아, 근데 열심히 살았네.
근데 좀 의문인 게 법원에서 얘기하는 게 네가 피해 입은 금액이랑 제가 가져간 금액이 맞지 않다라는 얘기 아니야.
네.
그래서 각하했다는 얘기지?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럼 왜 그런 결과가 나오지?
제 생각으로 항소하면서 난 이만큼 줬다. 자기 기억으로.
응.
증명이 안 된다 이거죠. 이제 그 판사 쪽에서는. 그래서 그냥
아니, 기억으로 주기는 뭐 현찰로 준 거야?
뭐 계좌 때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또 어디 계좌로 다 넣었을 텐데?
그게 좀 억울한 게 저는 계좌로 다 보내드리고 받은 것도 정확하게 말씀드렸는데 판사 이제
변호사 상담해봤어?
전화로 했죠 일단.
뭐래?
근데 그냥 선임이 날리고 할 거다. 굳이 안 갚을 건데 다 신고해서 그렇게 조금이라도 괴롭혀라.
아니면 그 피해자들이 공동으로 좀 대응을 하면 안 되나? 같이?
제가 다 전화했죠. 그래서 다 신고해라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만약 피해자가 10명이잖아. 그럼 원래 너 혼자 변호사 쓰는 거랑 10명이 같은 사건으로 저기 뭐야 저걸 하면 아무래도 좀
그렇지, 같은 건으로 가는 거니까.
아,
그 나머지 사람들하고 만나서 피해자들하고 이걸 공동 대응을 할 건지 말 건지를 좀 결정을 해보고, 어?
그치. 사회 나와서도 제대로 일 못하게, 알지?
공동 대응을.
변제를 어떻게든 하게끔.
네네.
그래서 뭐 변호사비가 조금 든다 하더라도 한번 민사로 한번 가보고, 어? 변호사비 아깝게 그걸 왜 하냐. 그러기엔 너 평생 마음에 한이 남지 않겠어?
맞습니다.
어? 어쨌든 걔가 돈을 못 갚는다 하더라도 판결이라도 갚어라.
맞죠, 맞죠.
근데 걔가 나중에 나와도 뭐야 지금 뭐 그래봐야 한 뭐 40인데, 어?
맞아요.
걔는 그럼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어디 가서 진짜 현찰만 받는 일을 할 수 그게 가능하겠어? 너 같으면?
힘들죠, 가정했으면.
어? 그지? 그래서 뭐래도 걸어놓으면 하다 못해. 지가 진짜 그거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지고 얼마가 됐든 노력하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형 다 살고 나와도 괴롭히는 거거든, 그거는.
요거 하나 마지막으로 얘기할게. 이제 돈은 돈이고 꼭 하고 싶은 얘기.
네.
지금도 뭐 굉장히 우울하겠지. 마음도.
생각하면 짜증나지.
어? 아프고 너무 짜증나고, 그지?
네.
너 이제 33이야.
네, 맞습니다.
돈은 돈이고 그 일은 그 일이야.
네.
뭐 지나간 걸 어떻게 다시 주워 담아.
네.
크게 어떤 배운 수업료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럼.
이것 때문에 네가 네 인생이 또 훨씬 더 잘 될 수도 있어. 어? 이런 일을 네가 겪으면서 네가 인생에 대한 어떤 마음가짐도 달라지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교훈을 얻고 나서 네가 네 인생이 더 잘 풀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고 대응은 대응대로 따로 하고 그러다 보면 아직 젊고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기 때문에 틀림없이 나중에 우리 나이쯤 되면 어?
그럼.
아주 행복하게 웃으면서 어? 그냥 이렇게 살 수 있어.
그래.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
네네.
어? 지금처럼.
그러니까 거기 꽂혀 있지 말고, 옹규야. 나로 인해서 내 주변 사람 힘들지 않게 조금 더 몸이 고돼도, 그치? 열심히 화이팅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생각해, 그냥. 뭐 안 나온다, 야, 얘가. 어우, 야, 뭐 붙었다, 야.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이 두 가지의 모습인 거야. 하나는 되게 사랑스러운 너인데 하나는 이제 악에 바친 너란 말이야. 그지? 두 면의 양면의 모습이 있잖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잖아. 어?
맞아요.
대응은 대응대로 따로, 네 인생은 인생대로 열심히 살아라.
그럼.
그 얘기야.
그렇지.
감사합니다.
늘 지금처럼 웃는 모습으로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래, 행복해.
마산이구나.
창원 진해 살고 있습니다.
창원이구나. 빨리 가. 열심히 조심히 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
아, 보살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멀리서 왔는데 좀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빚도 다 갚고 그때 또 인사드릴 수 있으면 그때 좀 밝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살님들 말씀처럼 더 열심히 살아서 제 인생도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백운규.